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요 테이블은 동그리들만 모아둔 동글동글한 라울하고 미인 종류 모아둔 테이블인데요. 요 중에 한 가지 제가 소개해 드릴까 지금 찾고 있는데요. 라울이 요즘 참 예쁘게 물을 들고 있죠. 하나하나 수형도 예쁘고 예쁜 라울인데 관리하기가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아뒀습니다. 라울 자체가 굉장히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자칫 하우스나 조금 차가운 영하로 조금만 떨어져도 다 얼어버리고 굉장히 물러버리는 그런 사태가 올 수 있으니까 겨울에 조금 따뜻하게 라울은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 라울하고 닮은 오늘 소개해 드릴 식물은요, 로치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라울하고 닮아서 이게 라울인가 로치인가 헷갈릴 때가 있는데 옆에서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은 확연히 차이가 있는 그런 다육식물이고요. 로치는 이렇게 연두빛깔, 그린색감, 그리고 잎장이 라울보다 훨씬 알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렇게 동글동글 약간 소담하게 작게 몽글몽글한 느낌을 주는 그런 로치인데요. 로치도 물이 들 때 라울처럼 이렇게 끝이 이렇게 붉게 물들어서 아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라울보다는 싱그러운 느낌을 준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올망졸망 라울보다 귀여운 로치 또 그런 느낌으로 구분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로치 한 가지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요. 오늘 예쁜 다육이 속에서 이렇게 한 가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내일 또 예쁜 다육이 다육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